안녕하세요. 프리패스 푸씀입니다. 오늘은 대학 전형이나 모집 요강 등 대학 입시 정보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창을 켜시고 대입정보 포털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가장 상단에 있는 홈페이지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가 국내 대학의 정보가 모여있는 대입정보 포털 사이트 어디가입니다. 국내 대학의 여러 뉴스나 정보부터 입시에 관련된 모든 사항까지 확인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내가 원하는 목표 대학이 있을 때는 대학명을 바로 검색해도 되지만 아직 대학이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러 조건을 필터 놓고 검색 후에 대학별로 비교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위에 게시판 메뉴 중에 하나인 대학 학과 전형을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검색 조건을 선택하여 내가 원하는 전형의 대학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먼저 여기에 대학명을 입력해서 바로 확인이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목표 대학이 정해져 있거나 평소 궁금한 대학이 있다면 여기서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서울대학교로 검색했기에 포함된 남서울대학교도 같이 검색됐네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연도 확인도 확인 가능하기에 학교 검색 전에 선택. 또한 내가 원하는 대학이 전문대학인지 또는 일반 학사대학인지도 미리 체크해주세요. 학교가 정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조건들을 체크해서 조건에 부합되는 대학을 모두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시를 위해 임의로 조건들을 체크 후에 검색되는 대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하면 내가 원하는 조건의 대학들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대학이 정말 많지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조건들을 수정하면 학교 리스트를 줄일 수 있답니다. 만약 전문대학으로 보고 싶다면 위 전문대학을 체크해 주시고 난 후에 같은 방식으로 조건을 체크하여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전문대학 수가 훨씬 적죠. 검색된 학교는 옆에 비교 분석을 통해 학교별로 비교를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적극 활용해 보세요. 만약 학교 세부 정보를 보고 싶다면 검색해서 나온 학교 리스트 중에서 이렇게 학교명을 직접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연도별로 모집 요강과 입시 전형에 대해서 확인도 가능하고 전형에 관련된 여러 통계 자료들도 전부 확인이 가능하답니다. 학과별 모집 인원과 경쟁률도 확인해 주시고요.
또 모집 요강이나 여러 공고문 등을 직접 받을 수 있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공고문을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학교 홈페이지를 일일이 전부 들어갈 필요가 없겠지요. 또 학교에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둬서 따로 교약처에 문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학교 말고 원하는 목표 학과가 있다면 여기 학과 정보 게시판으로 들어와서 대학 정보를 검색했던 방식과 같이 체크할 정보들을 체크 쭉 한 다음에 검색해 주시면 원하는 학교와 학과가 전부 검색된답니다. 빠르게 조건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검색돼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조건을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학과별로 검색하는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가 원하는 전형으로 대학을 찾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왼쪽 전형 정보 게시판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러 조건들을 하나하나 확인해서 내가 필요한 전형 조건들을 체크 후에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빨리 감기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학교 학과별 모집 전형 세분화돼서 검색되기 때문에 원하는 학교를 찾는 시간이 비교적 더 오래 걸릴 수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지금까지 대학 전형과 모집 요강 그리고 다양한 대학교 정보들을 쉽게 편하게 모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여기 대학 어디가 홈페이지에서는 이 밖에도 성적 분석이나 진로 정보, 대입 상담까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사용해 보세요. 지금까지 프리패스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